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소개구리 김현구 어, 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
네, 김현구 멘토님 오시는 날이라 그런지 문의가 폭발하더라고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첫 번째 종목부터 시작해보죠. 메디톡스 접수됐습니다. 십칠만 칠천 원에 사셨고 비중 십오 퍼센트라고 하십니다. 기사 제목에 이런 게 있네요. 지옥과 천당 오간 메디톡스 주름 펴질까. 최근 들어 여기서 단타장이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십칠만 원까지 올라갈까요?
이거는 그 단타치기 되게 좋은 장이에요. 왜 그러냐면 수급에 몰려 있어갖고 뭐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 들어갔다 쑥 따다 쑥 빠지면 되는데 한 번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능력이 있으신 분은 단기적으로 딱딱딱딱 치고 나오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소문난 종목들이라 이건 빨리 대응하지 않으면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어 이거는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매수 자제하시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다음 종목 SK텔레콤입니다. 이십만 원 근처에서 기어가고 있는 주가인데 오늘도 보세요. 이십만 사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사도 될까요?
음, 사지 마세요. 한 번 더 밀릴 수 있어요. 여기 한번 꺾어, 이 중간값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파동을 볼 때 우리가 파동을 많이 봐요. 그건 뭐냐면 이 올라가는 파동 길이, 그 다음에 떨어지는 옆에 횡보했던 길이, 그 올라갔던 파동 길이, 이게 짧잖아요. 이 파동 길이보다 이게 얘가 짧아요. 상승 파동. 그럼 조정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눌림목이라고 하는데 눌림목에서 중간값에서 계속 간보고 있잖아요. 튀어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요. 그럼 밀려요, 밀려. 그래서 이 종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자리는 간보는 자리다라고 파동상으로 해석을 해주셨고 매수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KH바텍이 들어왔어요. 신규 매수를 고민하십니다. 전고점이 이만 육천육백 원으로 지금 보이는데 멘토님, 전고점 넘어가면 살까요?
어, 이게 실력이 되면 이런 종목 좋아요. 그러니까 실력이 되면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하는 게 되게 좋거든요. 왜 그러냐면 빨리 움직이니까. 근데 내가 실력이 안 된다 그러면 잘못하면 물리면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여기서 물, 이거 봐봐. 삼만 원, 이만 오천 원에서 막 만 오천 원까지 빠지잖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우리 개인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패스하고 이거보다 밑에서 움직일 만한 종목 사놓고 시간과에 투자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많이 올라간 건 웬만하면 하지 마요. 비싸게 사면 더 비싸게 팔면 되는데 그런 분들이 많이 있진 않아. 그러니까 비싸게 사지 말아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도 패스가 나왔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채택이 될 수 있을지. 세틀뱅크입니다. 삼만 사천 원에 비중 십 퍼센트 추가 매수를 고민하고 계십니다. 유튜브에서 계속 올려주셨던 종목인데 좀 다급하신 이유가 여기 있네요. 매수가랑 현재가 괴리가 커지고 있는데 지금 자리 추가 매수로 대응해도 괜찮을 자리일까요?
어, 추가 매수하지 말고 이건 반등이 들어와요. 그때 파는 게 나아요. 지금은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종목들 물타면 안 돼요. 그냥 있는 보유만 갖고 있다가 대응하는 게 나아요. 이 종목은 한 번 더 꺾일 수 있어요.
여기 딱 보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보냐면 그냥 나 다른 거 몰라 그러면 얘 위치를 보는 거예요. 주식의 위치가 어딘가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딱 놓고 지금 여기서 계속 머뭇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보면 나눈다면 위쪽에 있잖아요. 밀리지 않고 여기서 잡아주잖아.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는 위쪽으로 한번 틀어서 확률이 더 커요. 밑에 내려온다 해도 잡는 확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팔지 말고 위쪽으로 삼만 오천 원대까지 기다려보는 거죠. 근데 물타기에는 불안하잖아, 시장이. 그러니까 물타지 말고 있는 종목만 갖고 있다가 올라오면 치는 전략을 쓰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시장이 막 강하다라고 하면 어, 물타기 해도 돼. 근데 물타기 할 장이 아니에요. 지금 물타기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지 말고 이게 밀리더라도 요 위에서 보유하는 종목만 가지고 있다가 들어 올리면 매도하는 전략을 쓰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도 신규는 편입하지 마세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시장도 고려를 해야 하실 때라 관망이 더 현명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SKC솔믹스 삼천사백구십 원의 비중 십 퍼센트 사연인데 일 년을 보유하셨다고 합니다. 그 사이 수익 구간도 있었고 반토막 기간도 잘 버티신 걸로 보여요. 고생하셨는데 자, 이제는 수익 구간이 드디어 온 걸까요?
드디어 왔어요. 그분이 오셨네요. <laughs> 그분이 오셨어요. 아, 잘했네. 고생 많으셨는데 이번엔 잘 팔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종목이 훨씬 더 나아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아까도 똑같은 차트야. 이게 차트를 분석을 많이 하면 통계가 잡히거든요. 이게 똑같은 자리잖아요. 저점과 고점의 중간값 위에서 튀어 올라왔잖아요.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사람들은 흔히 선 짝대기 긋는다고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짝대기 그리려면 진짜 오랜 시간이 필요해요. 그 짝대기를 그릴 수 있는 거, 짝대기 가지고 이걸 평가한다는 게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주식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존경하는 사람은 기본적 분석보다 이, 이 기술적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어 되게 고단한 삶을 살았다고 봐요. 그래서 기술적 분석은 정말 희한하게 움직여요. 아까도 똑같잖아요. 여기 밴드 위에서 놀잖아요. 그러니까 튀어 올라오는 거예요. 이거 넘어가면 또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자릿대를 튀어 올라가면 계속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추세 전환이라. 그래서 에스케이씨는 종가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버티셨습니다. 오늘 종가 매수 가능한 자리라고 보이네요. 현명한 판단 해보시고요. 다음 종목은 어, SKC솔믹스에 이어서 바이넥스로 넘어가 볼게요. 만 삼천구백 원의 비중 십오 퍼센트입니다. 아, 지금 현재가 만 삼천육백오십 원에 거래, 거래되고 있는데 멘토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좋아요. 좋아. 말 안 해도 좋아요, 이건. 근데 이건 뭐냐, 빨리 대응해야 돼요. 이거 만약에 매수를 하면 이 만 오천오백, 오백, 만 오천 원 자리 위에 매도해야 돼요. 이쪽은 한 번 더 튀어 올라오거든요. 이격도로 벌려놓고 어, 수축했다고 확산돼요. 그래서 이격도가 중요해요. 이렇게 벌렸다가 오므려졌다, 벌렸다 오므려졌다는 자리거든요. 근데 여기 윗꼬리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안 밀려요. 누가 이거 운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잡아당기는 거거든요. 끌어올리잖아. 오일선 깨지 않으려고 막 힘쓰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있다는 거예요. 한 번 더 튀어 올라올 때 짧게 치고 오는 전략이 있어요. 그래서 짧게 치고 나오는 전략. 종가에 매수해서 짧게 매도 치면 될 것 같아요. 틈새 시장 공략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고 위쪽으로 장중에 팍 튀어 올라오면 매도하는 짧은 매매 가능해 보니까요. 종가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투자 기법도 설명해 주시면서 종목 설명도 해주고 계십니다. 유익한 시간 보내셨을 거라 생각 들면서 다음 종목 넘어갈게요. SK이노베이션입니다. 전제 마진 플러스 전환에 실적 주가 개선될까? 요즘 이런 얘기 참 많이 나오는데요. 신규 매수 어떻게 보세요?
하지 마세요. 어, 이노베이션은 이게 사람들이 흔히 알기는 이쪽 전기차 쪽도 포인트가 있는데 유가 쪽 영향을 많이 주고 유가는 좀 많이 빠질 거예요. 제가 아침에 그, 그 유가에 대해서 잠깐 열심히 말씀을 드렸는데 유가에 대한 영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보다 다른 쪽으로 가는 게 좀 낫지 않을까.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건드리면 안 돼요. 조금 더 있다가 보는 전략을 쓰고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수 자제 사인 주셨습니다. 다음은 토비스 신규 매수를 문의 주셨는데 카지노 관련 종목으로 묶이더라고요. 일 점 구 퍼센트 하락세 나옵니다. 지금이 매수 기회일까요?
음, 아니에요. 매수 기회가 아니에요. 이런 종목 흘러내리잖아요. 이게 흘러내려요. 졸졸졸 흘러내려요. 그럼 밑으로 더 흘러내려요. 그 어디냐면 이 밑에까지 빠질 확률이 되게 커요. 그래서 이런 종목 보는 게 아니에요. 반등에 들어와도 있잖아요. 그 다음날 장대 음봉으로 양봉을 감싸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매도세가 되게 강한 거예요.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스하고요. 다음 종목 넘어가 봅니다. 부광약품, 덱사메타손이 코로나십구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소식에 영진약품, 부광약품 등 관련주로 꼽히는데 이분은 부광약품으로 승부 보시기로 결정을 하셨나 봐요. 사도 될까요?
사면 안 돼요. 이 종목은. 바이넥스가 더 나아요. 이 종목은. 왜 그러면 위쪽에서 분산이 일어났거든요. 분산이 뭐냐면 위에서 물량을 털었어요. 이게 물량을 위쪽에서 많이 털었거든요. 그래서 살짝은 올라올 수 있어도 이 자리는 사면 밑으로 빠질 확률이 더 커요. 그러니까 아예 보지 말아야 돼. 이 거래량이 위쪽에서 많이 털어졌잖아요. 많이 나간 거예요. 물량을 잡고 있는 그 세력들이 많이 나간 거예요. 그래서 건들면 안 돼, 이 종목은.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서 밀리면 한참 또 밀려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바이넥스 보유자분 좋으시겠다. 어, 부광약품 설명을 해주시는데 바이넥스를 또 언급하셨네요. 그쪽으로 좀 옮겨보시는 것도 기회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애경산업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비중 이십오 퍼센트. 이게 무슨 일일까요? 칠 일 내내 내립니다. 이러면 정말 속상하실 것 같은데요. 어떡할까요?
음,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추세라는 게 되게 좋아요. 바닥을 잡고 움직이는 자리를 공략하는 게 맞는 건데 이거는 지금 보면 안 돼요. 이십만 원까지 빠지면 그때 공략하면 되고 지금은 한 번 더 흘러내릴 거예요. 이게 팔음도라고 하거든요. 칠음도, 팔음도, 뭐 양봉, 육적, 칠적, 십이양도까지 나오고 음봉은 팔음도, 구음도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빠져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타깝지만 애경산업은 추가 매수 금지. 자, 다음 종목 CJ ENM 십사만 오천 원의 비중 이십 퍼센트 추가 매수를 고민하고 계십니다. 어, 매수가랑 괴리가 있네요. 십만 팔천백 원까지 내려왔거든요.
매수 가능한 자리일까요?
네. 이 종목 조금만 더 빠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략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시가총액이 큰 거는 공략을 할 때 쌀 때 공략하는 게 나을 거거든요. 지금 말고요. 한 구만 원 정도 오면 한번 공략해 볼 만해요. 그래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더 밀리면 십만 원 밑에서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는 강력한 자리 잡아주는 자리니까요. 우리가 조금 더 빠지면 구만 칠천 원, 팔만, 구만 육천 원 정도에 공략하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수 가능한 자리 구만 육천 원이라고 언급해 주셨습니다. 보유 중이시긴 하지만 그 가격대 혹시 오면 그때 추가 매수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CJ ENM까지 good buy 종목 도와드렸고요. 저희 내일 하루 더 있습니다. 금요일도 주챔콜과 함께 주식 챔피언으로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